안녕하세요. 도수치료하는 physiotherapist 정피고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스트레칭 많이들 하시죠? 뒷목을 잡고 고개를 숙이고 턱 밑을 눌러서 고개를 젖히고 옆머리를 잡고 반대로 목을 구부리고 이런 스트레칭 많이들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스트레칭들을 잘못된 자세로 하실 경우에 목 통증을 더 유발시킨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목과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이 스트레칭을 장시간 반복해서 할 경우에 통증을 더 유발시키고 목을 더 안 좋게 만들 뿐더러 몇 달간 통증이 지속되는 만성 목 통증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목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 올바른 목 스트레칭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Physiotherapist 정피고입니다. 자, 스트레칭을 진행하면서 잘못된 부분과 올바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을 숙이는 뒷목 스트레칭의 경우 기존에 목을 확 숙여서 하셨다면 어깨와 목 사이가 당기는 느낌을 받아 목에 훨씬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바른 자세로 등을 펴시고 양손을 꽉지를 껴서 뒷목을 잡습니다. 뒷목을 잡은 양손으로 목을 당기면서 구부리고 그와 동시에 턱을 바짝 당겨 뒤통수와 목 사이의 근육이 당기는 느낌이 나도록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목을 젖히는 앞목 스트레칭의 경우 기존의 양 엄지로 턱 밑을 대고 위로 목 전체를 젖히면서 스트레칭을 하셨다면 마찬가지로 앞목이 당기는 느낌보다는 뒤쪽의 목과 어깨 사이가 압박되고 찝히는 느낌이 나서 통증을 받아 목에 스트레스를 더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동일하게 바른 자세로 등을 펴시고 전체적으로 상체를 앞으로 5도 정도 기울여 주신 다음 양손으로 명치 위쪽을 아래로 눌러 고정하고 천장을 바라보면서 천천히 목을 젖혀 앞쪽 목이 당기게끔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옆머리를 잡고 당겨서 승모근을 늘리는 스트레칭의 경우 옆머리만 잡고 목을 꺾어버리게 되면 목과 어깨 라인의 가운데가 당기는 느낌이 나거나 반대쪽 목과 어깨 사이가 찝히는 느낌을 받아 목에 스트레스를 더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먼저 왼손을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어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 오른손으로 옆머리를 잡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30도 정도 돌리신 다음 동일하게 옆머리를 잡은 손을 당겨 왼쪽의 승모근과 앞쪽 목 근육도 같이 당기게끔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선 3가지 스트레칭을 실시하실 때 해당 부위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기 시작하면 각도를 더 꺾어서 강한 느낌이 나게 만들지 마시고 당기는 느낌이 나는 상태에서 30초만 유지하고 2에서 3회 반복하여 실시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알려드린 스트레칭 방법에서 이전과 어떤 차이들이 있는지 확인하셨나요? 하지만 바르게 스트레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더 생기거나 등이나 날개뼈 안쪽으로 저릿한 통증이 나타나시는 분들은 스트레칭을 중단하시고 마사지볼이나 폼롤러 등으로 근육을 이완해 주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목에 담이와 목이 돌아가지 않으시거나 급성 경추염좌로 인한 극심한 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스트레칭을 절대 하시면 안되고 가까운 병원으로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Physiotherapist 정피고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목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스트레칭도 많이 중요하지만 바른 자세와 규칙적인 운동으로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 또한 건강관리에 아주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스트레칭을 꼭 꾸준히 하셔서 건강한 목 상태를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고의 치료는 건강을 위한 나의 의지입니다. 구독자 모두가 스스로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physiotherapist 정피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